인사 시간입니다. 안될과학 궤도.
윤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과일 바나나 이야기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윤희님 좋아하는 바나나 혹시 있으신가요?
어, 저는 완전히 익은 것보다는 조금 아삭아삭한 바나나가 좋긴 한데, 네, 아삭아삭한 거 있죠.
음. 아, 바나나가 아삭아삭한 게 있어요? 아, 사과 아닙니까?
아, 사과 식감은 아니죠.
아, 그래요? 네.
바나나가 사과 식감은 아니고요.
어, 조금 거친 바나나?
너무, 아, 그쵸.
아, 말랑말랑한 거 말고.
너무 말랑말랑한 거 말고, 사실 그렇게 큰 맛 차이까지는 못 느껴본 것 같아요.
아, 네. 음.
궤도님은 바나나 맛을 구분하실 수 있나요?
어, 일단 바나나 맛을 구분할 수 있어도 못하는 게 사실 바나나 맛입니다.
네. 네?
구분할 수 있어도 못하는 게 바나나 맛 구분하기.
네.
우리가 먹는 바나나 사실은 맛의 차이가 거의 없죠.
음.
왜냐면은 대부분이 캐번디시라는 품종의 바나나이기 때문입니다.
음, 어, 그런데 동남아에 가면은 다양한 크기의 바나나들이 많더라고요.
음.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다른 바나나 품종도 있는 거 아닌가요?
어, 캐번디시 품종보다 작고 통통한 이제 레드 바나나 혹은 이제 약간 사과 같은 맛이 좀 섞여 있는 애플 바나나도 뭐 동남아에서 흔한 품종이긴 한데, 그래도 거의 다 캐번디시다.
어.
우리가 보는 바나나들 이렇게 볼 수 있죠.
어, 오. 그럼 한 종만 남아있다는 건데, 그거 좀 위험한 거 아닌가요? 다양성이, 모든 종의 다양성이 중요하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어, 그렇죠. 실제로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대부분 바나나가 그로스 미셸이라는 품종이었어요. 맛이 굉장히 괜찮은 바나나였다고 알려져 있죠.
음?
네, 오래된 만화라서 여러분 거의 모르실 겁니다. 검정고무신이라는 만화 있어요.
음.
아, 모를 거야 아마. 거의 몰라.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어, 이거 알 정도면은, 어, 이거 알 정도면 연배가 굉장한 겁니다.
삐죽삐죽.
네, 근데 여기 기영이라는 분이 나오는데 이분이 정말 맛있다고 눈물까지 흘리면서 바나나를 너무 맛있게 먹는 유명한 장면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음, 음.
네, 그래서 시대적 배경으로 보면은 아마 기영이가 먹었던 그 바나나가 그로스 미셸일 것이다. 네, 그쵸.
어, 괜찮은 추측이네요.
근데 이제 그때 파나마병이라는 전염병이 돌면서 특정 지역에서는 그로스 미셸이 멸종에 가까운 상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때 뭐 파나마병?
어,
그게 뭔데? 이러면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품종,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주로 먹고 있는 캐번디시 바나나.
음. 오, 근데 그로스미셸 바나나도 어떤 맛이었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아, 이제 먹을 수가 없다니 너무 아쉽기도 하네요.
음. 사실 윤희님 아마도 그로스 미셸 바나나 맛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다뤄볼 이 바나나 맛 우유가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출시된 제품인데요. 그 당시에 개발이 되었을 테니까 아마도 그 당시에 많은 바나나, 아주 유행하던 바나나 그로스 미셸 종의 맛을 중심으로 개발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시기적으로 바나나 맛 우유가 기영이가 눈물을 흘리면서 먹었던 그로스 미셸 바나나와 비슷한 맛이 아닐까, 여기까지 추측을 해보는 거죠. 네, 그런데 뭐 사실상 바나나 맛 우유 맛있는 거 뭐 다 알지 않습니까?
음.
네, 오늘 중요한 거는 바나나 맛 우유 속에 숨어 있었던 진짜 과학, 바로 이 달 항아리 같은 단지 용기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렇죠. 이 단지 용기 모양, 이게 거의 바나나 맛 우유의 시그니처잖아요.
눈 감고 이렇게 막 더듬더듬해서 잡아도 어? 바나나 맛 우유다. 이거 이거 다 알아.
아, 그쵸.
그죠? 이건 눈 감고도 알아요. 여기다가 진짜 물 담아 먹어도 바나나 맛 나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 정도야. 용기만으로도 그냥 어, 무, 어, 물인가? 약간 그 원효대사 해골물처럼 이 용기만 잡으면 바나나 맛이 나요, 그냥.
<laughs> 아, 그렇죠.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가 오십 주년이 됐어.
우와, 그렇게 오래됐어요?
네, 그래서 특별히 캠페인이 나왔다고 하죠. 캠페인 한번 볼까요?
좋습니다.
단지 용기 하나면 돼.
나에게 필요한 용기를 단지 용기에 채우자. 어, 일상 속 작은 용기. 어, 굉장히 밝고 명랑하네요.
아주 좋아요.
마주해보자.
네. 실제로 그 매운맛이 대부분 캡사이신인데 캡사이신이 지용성입니다.
낯섦에 눈 떠보기도 하고
그래서 물을 마시면은 매운맛이 안 가셔요. 달달한 이 바나나 맛 우유를 마신다? 이거는 사실 너무 좋죠.
미안한 마음도
매운 거 다음에 마시기.
그렇죠.
떨림마저도 즐겨보자. 우리에겐 변치 않을 용기가 있다.
저 우유가 막
앞으로도 변치 않을
네.
변하는데 저 연도는 계속 변하잖아요.
바나나 맛우유처럼.
크기는 똑같아요.
네. 어, 그거 진짜 신기하네요.
어, 겉에 텍스트만 바뀌고. 와.
와, 진짜 오랜 시간 함께 했구나.
그러니까 진짜 안 변한 거야. 거짓말이 아닙니다.
음. 어, 똑같아요.
네. 똑같아. 대단한 겁니다. 오십 주년.
아, 엄청 대단하죠, 솔직히.
예.
오십 주년이나 사랑받기가 쉽지 않은데, 이 바나나맛 우유 단지 용기도 시그니처 디자인으로 지금까지 사랑을 많이 받았잖아요.
음. 그렇죠.
어, 처음에는 엄청 파격적인 시도였을 텐데, 사실 이 단지 용기가 다른 데에서는 본 적이 없어서 저는.
어, 그쵸. 어, 이 용기 모양 자체가 효율적이진 않아요. 어, 왜냐면은 예를 들어 모아놓을 때도 다른 건 이렇게 딱딱딱 붙여놓으면 한 박스에 꽉 차잖아.
오, 네.
근데 이거 빈틈이 있습니다.
어, 그렇죠.
빈틈이.
네, 맞아요.
어, 그럼 이동하다가도 굉장히 또 신중하게 이동을 해야 되고 보관도 신중해야 되고 어쨌거나 이게 굉장히 좀 번거로운 작업이 많을 거예요.
음,
어, 그런데 용기 있게 어, 이런 형태를 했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과학적으로 용기란 무엇인지를 먼저 정의해 보겠습니다.
음, 음, 음. 아, 좋습니다.
네, 먼저 특정한 물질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운반할 수 있도록 설계된 물체, 요걸 용기라고 하죠.
음,
바나나 맛 우유를 담은 단지가 바로 용기인데 이 용기 말고 또 하나의 용기가 있는 거죠.
네.
뇌신경망 일부가 상호작용을 통해서 두려움을 극복하고 목표 지향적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하는 감정 반응.
음.
네, 이게 바로 용기입니다.
어허, 뭔가 벌써 머리 아픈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음. 그렇죠. 사실 지금 이 머리 아픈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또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것도 용기예요.
아, 그렇죠.
네. 일단 짜증이 나잖아요. 짜증. 짜증이 날 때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나옵니다.
어, 네.
네. 어, 이게 심장 박동을 억제하고 혈압을 낮추거든요. 그러면 공포, 불안 같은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뭐가 나오느냐?
음, 네.
동시에 뇌가 바소프레신이라는 신경 조절 물질을 분비합니다. 요게 이제 심장을 수축시켜서 혈압을 다시 높이기 위해서 네, 분비가 되는 거죠. 네, 이러한 반응, 그러면서 부글부글 끓는 듯한 그런 감정으로 연결되는 게 바로 용기예요. 네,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하. 굉장히 뭔가 과학적으로 들려요.
네.
친구가 그러면은 급발진으로 과감해졌다.
음.
그럼 바소프레신이 충만한 상태라고 봐도 되는 건가요?
그쵸. 이제 가끔 주변에 누가 봐도 고백하면 찰 것 같은 어, 그런 조금은 고백을 시도하기 어려운 친구들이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 친구가 혼자 용기가 차오를 때가 있어요, 가끔. 그때 이제 갑자기 고백이 터져 나오거든요.
네.
약간 방언처럼 터져 나오는 고백이 있는데 그때가 아마도 바소프레신이 과다 분비 상태에서 그러니까 지금은 아니다, 내일 다시 결정하자 어, 라고 그 친구의 고백을 한번 우회적으로 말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음, 음.
이렇게 볼 수 있죠.
어, 그러면은 이 단지, 용기 자체에는 어떤 과학적인 요소가 있을지.
음. 여기서는 이제 사실 제가 말씀드린 이 바소프레신을 기반으로 한 용기가 아니라 바나나 맛 우유가 담겨있는 용기입니다.
네,
바나나 맛 우유 용기의 측면을 보시면은 일단 살짝 돌출된 부분이 눈에 띕니다. 그죠?
맞아요.
네, 이 손이 웬만큼 크지 않고서는 부피감이 있기 때문에 바나나 맛 우유를 한 손으로 잡고 있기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근데 용기 중앙에 돌출된 턱, 네, 이게 이제 미끄러지지 않도록 한 손으로도 안정적으로 바나나 맛 우유를 잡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어, 어,
요게 이렇게 이렇게 톱니처럼 돼 있는 거, 요게 이제 딱 잡았을 때 그립감, 아, 그립감 이거 보세요. 딱. 그리고 손으로 뭔가를 잡았을 때 이게 또 이런 신체 행위가 주는 정서적인 영향도 과학이 있습니다.
어,
네, 예를 들어 서로 손을 잡는다.
네.
그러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줍니다. 네, 그리고 안정감을 주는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을 높여주고요.
음,
또 뇌과학에서는 우리가 손으로 무언가를 잡았을 때 뇌에서 해당 물체에 대한 감정이나 기억을 다루는 limbic system, 즉 대뇌 변연계라는 부분이 활성화된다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바나나 맛 우유 단지 용기를 딱 쥐었다.
음.
이거 자체가 대뇌 변연계가 활성화되면서 바나나 맛 우유에 얽힌 좋은 감정, 좋은 추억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손에 딱 감기면서 오십 년간 바나나 맛 우유와 함께 했던 그 좋은 추억들이 얽히면서 대뇌 변연계가 활성화되면서 굉장히 안정이 되면서 용기가 더 생기지 않을까.
어, 어, 그러면은 긴장이 되는 순간에 바나나 맛 우유로 이 용기를 충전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고백하려면은 바나나 맛 우유가 최소 두 개는 있어야 된다는 거야. 하나는 메시지 적는 용, 하나는 내가 쥐고 있어야 돼. 왜냐? 내가 쥐고 있어야지 안정감이 생기니까. 그래서 딱 쥐고 있다가 고백을 딱 하고 상대가 오케이 한다?
아, 용기. 음, 음.
그럼 바로 이제 따서 짠 하면서 마시는 거지.
용기 파워 땅땅.
네, 이런 식으로 고백을 하시면은 여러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음.
물론 성공을 못하면 우리 책임은 아닙니다. 어. 그리고 용기 입구를 한번 보세요. 입구. 네, 입구를 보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경사가 있어요. 경사가.
네네네.
이게 유체역학적 원리가 여기 활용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네, 요게 우유의 흐름을 고려해서 네, 우유를 마실 때 용기 외부로 유출되는 것을 최소화하도록 만들어졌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운전을 하니까 차에서 마시거나 또 걸으면서 마실 때 좌우로 조금 흔들려도 넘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요. 보시면은 그러니까 일종의 약간 가드가 돼 있는 거예요. 가드가.
음.
그래갖고 우유가 좀 이렇게 예를 들어 한 요만큼 했다. 아, 쏟아져야 돼.
어, 그쵸?
안 쏟아져. 이 유체역학을 다 이해한 겁니다. 네. 그리고 마실 때
어,
깔끔해.
음.
음. 근데 이게 그 어릴 때보다 좀 작아지지 않았나 이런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죠? 어때요?
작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 할머니랑 먹던 고 바나나 맛 우유는 뭔가 조금 더 컸던 느낌?
음. 근데 나 저도 워낙 어릴 때부터 마셨으니까 어릴 때는 진짜 막 엄청 거대한 느낌이었거든.
느낌상? 맞아요. 맞아. 이게 사이즈가 되게 크게 느꼈었어요.
어, 막 두 손으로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사실 굉장히 한 손으로 딱 집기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사실은 이제 용기가 작아진 건 절대 아닙니다.
음.
광고에서 보셨겠지만 똑같아요. 왜 이게 작아졌다고 느낄까? 이게 뇌 인지적 착시에 의해서 그럴 수 있습니다.
어.
어, 아마 이 그림은 많은 분들이 보셨을 그림인데요.
네.
봤을 때는 왼쪽이 작아 보이죠? 네, 하지만 사실상 동일한 사이즈의 원입니다. 이게 바로 독일의 저명한 실험심리학자 헤르만 에빙하우스의 에빙하우스 착시현상입니다. 그 뇌과학에서는 이거를 뇌의 상대적 크기 인식에 의한 착시현상으로 이해를 하고 있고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유년기를 지나서 성인이 되면서 손이나 몸집이 자연스럽게 커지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네, 이렇게 되면은 우리의 뇌 자체가 늘 같은 크기였던 그대로였던 단지 용기를 어, 상대적으로 우리 몸 자체와 비교를 하겠죠.
음.
내 손이 어릴 때 손이 아니거든.
아, 진짜, 진짜. 아, 그쵸.
네, 그러니까 그렇게 느낄 수 있죠.
아, 그래서 그런가 봐요.
이제 두 개를 먹어야 된다는 거죠.
두 개 좋죠.
음, 두 개 먹으면 됩니다.
음.
어릴 때보다 잘 벌잖아요. 작아져서 억울하다 이거보다는 한 인간이 성장할 때까지 바나나맛 우유가 함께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 원래는 이렇게 사실 그렇게 엄청 오래된 브랜드라고까지는 느껴지지 않았었는데, 어.
아, 그쵸, 그쵸. 예. 그럴 수 있는 게 뭐 옛날 가요나 고전 영화 지금 봐도 굉장히 신선한 부분도 있고, 뭐야 벌써 이렇게 지났어?
네.
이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지니어스 게임 얼마 안 된 것 같죠?
지니어스 게임도 재밌게 봤는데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처음 나온 지 십 년 넘었거든요. 십일 년째야. 올해가 십일 년째예요.
어, 진짜 그렇게 오래됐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
오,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 안 된 것 같은 것들이 이미 너무 오래전 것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우리는 사실 뭐 매번 같은 노래, 같은 장면, 같은 맛, 뭐 같은 형태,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좀 시간이 지나서 다시 겪는다.
음.
그러면은 또 새로운 경험처럼 느껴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계속 뭐, 어, 또 마시고 또 마시고 하는데 마실 때마다 새로운 경험이 느껴지니까 이게 바로 뇌과학에서 신경 가소성 이론입니다.
아, 음. 어, 신경 가소성이요?
네, 신경 가소성이 뭐냐면은 뇌가 새로운 학습이나 경험을 통해서 기존의 신경망을 새롭게 구축해서 어, 이 시냅스를 새롭게 재구성하거나 재배치하는 능력을 말하는 건데요.
네. 음,
쉽게 말해서 우리 뇌가 새로운 정보를 얻고 경험을 한다. 그러한 변화에 맞춰서 뇌 자체가 적응해 나가는 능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그 뇌가 신경 가소성이 바나나맛 우유를 오래된 브랜드로 느끼지 않는 거랑 어떻게 연결 지을 수 있을까요?
일단 우리가 그 우리의 뇌에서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바나나 맛 우유를 꾸준히 섭취를 해왔습니다. 아, 그래서 바나나 맛 우유에 대한 기억은 형성이 돼 있죠.
음. 네.
네, 근데 이 과정에서 우리는 뭐 인생의 단맛, 쓴맛, 뭐 별의별 맛, 뭐 별의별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해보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네, 그럴 때마다 늘 옆에 있던 찐친 같은 존재, 바로 이 바나나 맛 우유, 항상 맛있단 말이에요.
음. 아, 그렇죠.
어, 그러면은 그냥 항상 마시던 바나나 맛 우유에다가 우리가 살면서 겪는 새로운 다양한 경험들, 이게 결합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새로운 정보, 새로운 기억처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러한 신경가소성 이론에 따라서 바나나 맛 우유에 대한 기억도 우리의 새로운 경험에 맞춰서 변화하면서 재구성, 재배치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늘 새로운 바나나 맛 우유로 느끼게 된다.
음. 어. 그러면은 바나나 우유가 오래된 것이 아니라 늘 현재 진행형처럼 느껴지는 게 맛이나 형태가 한결같아도 우리의 여러 경험들과 합쳐지기 때문이네요.
음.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바나나 맛 우유는 항상 똑같았어.
네.
그리고 굉장히 오래됐어. 근데 우리가 그걸 못 느껴. 왜냐? 우리가 변하니까. 네, 우리가 변하고 그 변하는 그 경험 안에 바나나 우유가 함께 있다.
아, 아, 음.
네, 그러니까 사실 진짜 오래됐어요.
엄청 오래됐죠.
오십 년 나온 음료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정말 뭐 무수수 사라지는 수많은 음료들.
아, 엄청 많이 사라지죠, 요새.
네, 몇 개 떠오릅니다. 이미 머릿속에. 그래서 빙그레에서 바나나맛 우유 오십 주년 기념으로 특별하게 이 바나나맛 우유의 단지 용기 에디션을 출시했다는 겁니다.
약간 귀여운 것 같아요.
보세요. 빨간색으로다가 오십 주년 에디션 단지 용기 하나면 돼 적혀있죠?
아, 그리고 여기에 적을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어. 그렇죠?
그래서 뭔가 다양한 글씨들을 저희가 약간 창의적으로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지 뭐뭐 할 용기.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막 독서실 이런 데서 뭐 좀 이렇게 옆에서 막 연필 소리 시끄럽게 나.
음.
그럼 여기다가 단지 살살 쓸 용기 요걸 딱 적어서 딱 놓는 거야.
아, 역시.
그러면 그분도 솔직히 이게 좀 기분이 상할 수 있거든요.
음. 아, 그렇죠.
시끄럽다는 뜻이니까.
음.
하지만 바나나 맛 우유를 보는 순간 화가 누그러지는 거죠.
음.
아, 내가 좀 세게 썼나?
어. 아니, 저는 근데 반대로 약간 조금 달달한 쪽으로 생각했거든요.
음. 음.
아, 약간 왜 저희 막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때 이걸로 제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어떡해요? 어. 어.
약간 호감 있는 친구한테 약간 뭔가 이렇게 뭐 이모티콘을 써가지고 소심하게 표현할 수도 있고.
예. 고백이나 프로포즈를 결심한 분들, 뭐 중요한 시험이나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 크고 작은 용기가 필요한 상황에 바나나맛 우유 단지 용기에 어, 쓰고 마시면서 용기를 채우자, 뭐 이런 의미를 담았으니까 한번 우리도 용기를 채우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우리 적어볼까요?
네.
일단은 우리 스스로한테 보내.
적어보는 거는 새 것, 안 뜯은 거 제품에다가.
아, 아, 네네네.
저 안 뜯은 거.
좋습니다. 아.
아, 유니님 이 정도 센스 있어야죠.
아,
오케이. 뭐 적었어요?
아, 저, 저는 단지 궤소리할 용기.
응. 근데 뭐 용기가 없어도 항상 합니다.
저한테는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유니님이 좀 더 개소리를 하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난다.
궤소리는 이제 밈이니까. 네. 아, 그렇죠. 쉽지 않아요.
아, 저는 이제 단지 릴스 할 용기. 어, 요새 지금 릴스 열심히 올리려고 하는데 어, 우리 유니님 맨날 춤추시거든요, 릴스로.
네.
아니 사실 유니님 릴스도 그렇고 주변에 릴스 하는 분들 많이 계세요.
네. 어, 요새 많이, 음.
예, 네, 우리 이썸님도 그렇고 이썸님 거는 제가 인스타에 올라왔길래 댓글도 남겼습니다. 너까지 그럼 어떡하냐고. 예. 저도 지금 이제 그 우리 다나카 경욱님하고 남도영 성우님하고 같이 잘 자요 아가씨 한번 했는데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연습했습니다.
와, 진짜 노력이다.
진짜 노력했어.
아, 그 완전 엄청난 용기가 필요했겠네요.
땀을 뻘뻘 흘렸어 진짜. 예, 너무 힘들었고 진짜. 근데 이제 뭐 춤을 추는 용기보다도 이거를 정말 올릴 용기가 어 이제 팔로워 한 삼천 명 이상 줄어들 각오하고 올렸는데 생각보다 더 괜찮았다.
네. 아, 막, 음.
네.
어, 아, 두 개 드셔야겠다.
네, 지금까지 바나나맛 우유와 함께 단지 용기의 과학 알아봤는데 유니님 어떠셨습니까?
사실 우리 일상에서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순간보다는 하루하루 소소한 용기들이 중요한 순간들이 많잖아요.
그쵸?
그때 이 바나나 우유를 건네면서 용기를 나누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좋은 생각입니다. 다른 사람이 용기를 낸다. 주변에 누군가 가까운 사람이 용기를 낸다. 그러면은 우리가 마치 함께 용기를 내는 것처럼 공감하는 것이 결국 뇌에서 또 일어납니다.
음.
네, 그래서 서로 똑같이 용기를 주고받게 되는 거죠. 그게 인간의 뇌에서 일어나는 공감이라는 네, 작용이니까.
음.
그래서 용기도 나누면 배가 될 수 있다.
음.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나나맛 우유로 서로 용기를 주고받으면 용기가 계속해서 나오겠네요.
음. 그쵸? 그러니까 물리학적으로는 열역학 법칙을 위배하는 무한동력을 만들 수 없지만 인간끼리는 용기를 주고받으면서 일종의 용기 무한동력, 어, 요거는 가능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어.
네, 좋습니다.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와 함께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안될과 궤도 감사합니다.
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